여러분, 오늘은 공강 시간이 조금 길어서 커피 마시러 나왔어요. 근데 여기 밑에 마트가 되게 괜찮은 데가 있어서 거기 가서 간식 좀 사서 오후 수업 가려고요. 여기 지금 가고 있는 마트가 외국 과자들하고 막 초콜릿 이런 게 되게 종류별로 많이 있어서 종종 가요. 보여드릴게요. 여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목적지를 찾아서 후다닥. 초콜릿! 아, 진짜 너무 행복해요. 여기만 오면. 옆에는 젤리. 거의 이거 천국 아닙니까? 지금 무슨 초콜릿을 먹을지 고르고 생각하고 있는데, 카카오 과자? 확실히 오후 수업은 진짜 당이 떨어지니까 당을 채워줄 수 있을 만한 음식을 찾아보려고요. 여긴가요? 이곳인가요? 지금 힘들어서 걷다가 벤치에 앉았는데 실내 여기 한 2층, 3층 정도 되는데 저렇게 나무가 있어요. 실내 공원인가? 나중에 한번 올라가 봐야겠어요. 지금은 조금 쉬었다가 빨리 버스 타고 학교 들어가 봐야 돼가지고 구경은 못하고 그냥 멀찍이 앉아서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버스가 가서 조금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약간 수업 늦을 것 같은데? 어떡하지? 너무 절망적이네요. 어차피 늦은 거 그냥 마음을 놓겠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정류장에.
나중에 꼭 영국에서 일을 하거나 영국 가서 지내고 싶거든요. 그래서 지금 빨리 중국 졸업하고 영국 가고 싶어요. 막 이것저것 알아보고는 있는데 빨리 영국에서 브이로그 찍고 싶어요. 뭐 일을 하거나 사는 게 아니더라도 여행으로 먼저 가보고 싶어요. 여러분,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요즘 주변에서 감기를 되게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겨울이 오긴 왔나 보다 속상해요. 근데 저는 아직? 앞으로도 안 걸렸으면 좋겠어요. 타지에서 한번 아프면 약도 그렇고 뭔가 마음도 그렇고 아프면 안 돼요. 힘들어요. 저는 지금 수업을 다 끝나고 방에 들어왔어요. 근데 저녁은 아직 안 먹었고 이따가 룸메 오면 같이 불닭 먹기로 해가지고 조금 참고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수업 끝나자마자 마트 가서 휴지 다 떨어져가지고 휴지 사고 계란도 사고 요플레도 행사해가지고 제가 맨날 먹는 그거 있잖아요. 좋아하는 거. 그거 사가지고 왔어요. 뀨. 저 근데 약간 이제는 전보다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저의 어휘량이 점점 줄고 있습니다. 아, 맞다, 여러분. 제가 지금 흰색 패딩을 게시했잖아요. 근데 저게 디스커버리 건데 이번 여름에, 그러니까 이번 학기 시작하기 전 여름에 저거를 샀는데 살 때도 재고가 없어가지고 그거를 택배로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택배 받은 그 포장 그대로 그냥 들고 왔어요. 때 탈까봐. 제가 신발이랑 옷 같은 거를 되게 더럽게 입는? 그러니까 일부러 더럽게 입는 건 아닌데 깨끗하게 잘 못 입어요. 성격이 약간 좀 무심해가지고 꼼꼼하지 못해서 근데 저거는 지금 온 힘을 다해서 깨끗하게 입고 있는데 왜 이제 화장을 하면 여기 부분이 이렇게 비비나 막 파운데이션 묻잖아요. 제가 이쪽 볼 쪽에 파우더 되게 열심히 칠하는데도 벌써 묻었더라고요. 저도 그래서 이제부터 옷이랑 가방이랑 신발을 깨끗하게 신고 입는 사람이 돼보려고 노력 중이에요. 노력해서 안 되는 건
없으니까.
없으니까 아마 <laughs> 그렇죠. <laughs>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슉. 사실 저게 룸메 행거인데 이제 제 검정색 패딩 이거랑 요거 흰색 패딩 두 개는 약간 걸어놨어요. 이렇게 착착. 네. 근데 확실히 겨울이 되니까 옷 부피가 커지잖아요. 그래서 옷장도 그렇고 엘리베이터도 그렇고 사람들이 다 이렇게 빵빵 해가지고 좀 좁아요. 비좁아요. 여기 이 통로 문 밖까지 나가는 이 통로도 여기가 통로가 있거든요. 옆에 화장실 있고 이쪽이 화장실이고 이쪽에 통로고 문이 있는데 저기도 이제 옷 부피가 커지니까 조금 빵빵한 게 아니라 거리가 이렇게 그러니까 네. <laughs> 제가 어휘력이 많이 부족하네요. 좁아져가지고 길목이 그것도 그렇고 어제는 지나가다가 그냥 패딩 두꺼운 거 입고 막 짐 바리바리 싸고 지나가다가 옆에 신발장도 있거든요. 신발장 다 뽀개버린 거예요, 제가. 다시 조립하긴 했는데 그래도 부러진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저는 내일 발표가 있어요. 근데 그게 조사가 필요한 거라서 그거 조사하고 이제 쓰고 시간 좀 괜찮으면 다시 카메라를 켤게요. 여러분, 저 지금 이제 저녁에 친구랑 저녁 약속 있어서 나가보려고 준비하고 시간이 조금 남아서 카메라 켰어요. 오늘 옆 학교가 저희 학교 바로 옆에 붙어있는 학교가 주한메이따셔라고 그러니까 방송연예 쪽 대학교라고 설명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과가 유명한 대학교예요. 근데 그 근처로 맛집이 되게 많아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추천받은 데가 일식집이 있거든요. 일식집하고 만약에 여기를 못 찾으면 주변에 예전에 갔던 펍이랑 같이 하는 데인데 거기 음식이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거나 갔다가 근처에 아무 데나 카페를 갈 거예요. 찾아가지고 가는 그렇게 갈 거예요. 뭐 아는 카페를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무대뽀로. 해외에서 살면 그런 게 좀 있고 호기심도 있고 귀찮은 것도 좀 사서 할 줄 알아야 언어도 더 빨리 배우고 이제 보고 배우는 게 되게 기회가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보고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아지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집순이에다가 막 그런 용기도 없고 겁도 많고 되게 쫄보여가지고 그래서 이제부터라도 영상에 조금 더 다양한 걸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서 다니려고 노력은 하는데 그게 오늘이 스타트입니다. 제가 시험 끝나면 더 막 이곳저곳 돌아다닌다고 했잖아요. 약속을 지키고 싶어요. 화이팅! 벌써 지금 약속 시간 10분 전인데 슬슬 양말 신고? 맞죠? 양말 신고. 제 양말 신고라고 말했죠? 왜 머릿속에 양말 벗고라고가 지나갔지? 여긴 것 같은데 되게 골목진 데 있다. 뭔가 되게 연륜 있어 보이는 메뉴판이다. 냄새 너무 좋아.
진짜 웃겨.
근데 이 빨간색 고춧가루는 그냥 고춧가루겠지?
그렇겠지? <laughs> 나도 중국 음식 잘 못 먹거든.
아, 그렇다고 믿어볼까?
대박이다. 진짜 맛있겠다.
아, 여기 너무 좋다. 진짜 자주 오고 싶다.
진짜.
여기 맞는 것 같은데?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치?
여기야?
맞는 것 같은데?
벌써 큰일 나.
이럴 수가. 아, 이렇게 다른 데는 빛이 밝은데
잠깐만. 왜?
너무 절망적이다.
근데 그 충격적인 거는
아까 한 고데기 지금 다 풀렸어요. 양말. 이거 안개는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먼지는 아닌 것 같아. 안개인가?
된 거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어머나 세상에. 안돼 언니 우마이야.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좀 심한데?
앞이 안 보여.
약간 블러 처리해놓은 것 같아. 아니.
실내도 되게 어둡다, 그지? 여러분, 수업 끝나고 맥주를 사러 갈 거예요. 오늘은 맥주를 좀 마셔야겠어요. 수요일에 팅호는 기분이가 좋습니다. 이따가 편집하면서 맥주 마시고 편집 끝내고 맥주 마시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맥주 마실 거예요. 여러분, 저는 팩을 다 묻히고 지금 책상에 와서 앉았어요. <clears throat> 근데 날씨가 안 좋으면 제일 먼저 찾게 되는 게 핑크팩인 것 같아요. 뾰루지가 3개가 날 것도 1개밖에 안 나는? 근데 진짜 핑크팩만 한 게 없어요, 여러분. 너무 이것만 찬양하는 것 같은데 저한테는 되게 잘 맞아서 조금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시고 진짜 효과를 누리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까 3개 날 것도 1개밖에 안 난다고 한 게 요놈이 하나가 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맥주에다가 과일 먹으려고 깎았어요, 방금. 근데 이것만 먹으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뭔가를 찾아보려고 하는데 여기서 괜찮은 것들 좀 봐보고 꺼내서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